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는 심해 평원입니다. 거의 아무것도 살지 않는 평평한 바닥이죠. 그런데 그 한가운데서 갑자기 생명이 폭발하는 지점들이 열수 분출구 외에도 존재합니다. 차가운 바닷물 속에서 메탄과 황화수소가 새어나오는 곳, 바로 냉수 용출대입니다. 태양 없이도 먹이사슬이 돌아가는 신비한 냉용수 지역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심해는 빛이 닿지 않기 때문에 광합성이 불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생명체는 위에서 떨어지는 찌꺼기에 의존해서 살아가죠. 해양눈이라고 부르는 이 유기물 입자들은 표층에서 천천히 가라앉으면서 심해 생물들의 유일한 식량원이 됩니다. 하지만 해저에는 예외가 있습니다. 화학합성이라는 방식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지역들이 존재하거든요. 열수 분출공이 그중 하나인데 냉수 용출대 역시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다만 원리와 환경은 상당히 다릅니다. 냉수 용출대는 대륙 가장자리나 해구 같은 곳에서 발견됩니다. 차갑고 탄화수소가 풍부한 물이 해저에서 새어나오면서 화학합성 생태계를 만드는 거죠. 열수 분출공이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지는 것과 달리 냉수 용출대는 해양판이 대륙판 밑으로 밀려 들어가는 섭입대에서 형성됩니다. 시작은 해저 퇴적물 속에 묻힌 유기물입니다. 이 유기물이 분해되면서 메탄이 만들어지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지각판이 압축되고 그 압력 때문에 깊은 곳에 있던 메탄이 위쪽 퇴적층을 뚫고 올라옵니다. 때로는 수 킬로미터 깊이에서부터 메탄이 이동하기도 하죠. 퇴적물 아래에 사는 혐기성 미생물들은 이 메탄을 황산염과 반응시켜서 황화수소와 중탄산 이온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황화수소가 다른 화학합성 미생물의 에너지원이 되는 겁니다. 결국 두 종류의 미생물이 협력해서 냉수 용출대의 먹이사슬을 시작하는 셈이죠. 이 과정이 없다면 심해 평원 한가운데서 생명이 번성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환경에는 독특한 생명체들이 모여듭니다. 그 중에서도 관벌레는 냉수 용출대를 대표하는 생물입니다. 시보글리니드 관벌레라고 불리는 이 생명체는 열수 분출공에 사는 관벌레와 같은 과에 속하는 종이죠. 이들은 미생물을 몸속에 품고 사는 방식으로 에너지를 얻습니다. 트로포솜이라는 특수한 기관이 있어서 그곳에 화학합성 미생물을 살게 하거든요. 관벌레는 입도 소화기관도 없습니다. 오직 공생 미생물이 만들어주는 영양분에만 의존해서 살아가죠. 그런데 냉수 용출대의 관벌레는 열수 분출공의 관벌레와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뿌리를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열수 분출공은 중앙 해령에 있어서 퇴적물이 쌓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새로 만들어진 해양 지각이기 때문에 바닥이 딱딱한 암석이죠. 그곳의 관벌레는 물속에 떠있는 황화물을 깃털 같은 촉수로 흡수해야 합니다. 몸 윗부분에 있는 촉수를 물속에 펼쳐서 황화물을 잡아채는 방식입니다.
반면 냉수 용출대는 퇴적물이 쌓여있는 부드러운 바닥입니다. 관벌레는 퇴적층 속으로 뿌리를 뻗어서 직접 황화물을 빨아들일 수 있거든요. 마치 식물이 땅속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것처럼요. 이 뿌리는 놀라울 정도로 깊게 파고 들어갑니다. 심지어 냉수 용출대에 형성되는 단단한 탄산염 암석 속으로도 뿌리를 뻗습니다. 암석에 균열이 생기면 그 틈을 파고 들어가면서 황화물 공급원에 접근하는 거죠. 이 뿌리 시스템 덕분에 관벌레는 아주 오랫동안 살 수 있습니다. 황화물 공급이 안정적이니까 천천히 자라도 되거든요. 급하게 성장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수명이 이백 년을 넘을 수도 있다고 추정됩니다. 인간보다 훨씬 오래 사는 거죠. 수백 마리가 모여서 덤불처럼 보이는 군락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 관벌레 덤불은 입체적인 구조를 만들어서 다른 생물들의 서식지가 됩니다. 작은 새우나 게들이 관 사이를 오가며 먹이를 찾고 물고기들이 포식자를 피해 숨기도 하죠. 냉수 용출대는 하나의 형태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질학적 과정에 따라 여러 종류로 나뉩니다. 진흙, 화산, 가스 하이드레이트층, 아스팔트 용출대, 염수 웅덩이 같은 것들이죠. 각각 독특한 환경을 만들고 거기에 적응한 생명체들이 따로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메탄 하이드레이트 지역은 특히 흥미로운 곳입니다. 메탄 하이드레이트는 메탄 얼음이라고도 부르는데 메탄과 물이 결합해서 얼어붙은 형태입니다. 고압 저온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심해 바닥에 덩어리를 이루며 쌓입니다. 압력이 낮아지거나 온도가 올라가면 순식간에 녹아서 메탄 가스를 방출하죠. 이천십칠 년 멕시코만에서 진행된 탐사에서 이런 메탄 하이드레이트 덩어리가 수심 천오십 미터 지점에서 발견됐습니다. 하이드레이트 표면에 직접 사는 생물은 거의 없습니다. 얼음 같은 표면이라서 정착하기 어렵거든요. 하지만 한 가지 예외가 있죠. 얼음벌레라고 불리는 다모류입니다. 학명은 헤시오카에카 메타니콜라인데 몸 길이가 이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벌레입니다. 이 벌레는 메탄 하이드레이트 속으로 파고들어 작은 구멍을 만들고 삽니다. 얼음처럼 차갑고 단단한 메탄 덩어리를 파고 들어가면서 서식지를 만드는 거죠. 얼음벌레는 하이드레이트 표면에서 자라는 화학합성 박테리아를 먹고 삽니다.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천천히 분해되면서 표면에 메탄이 노출되고 박테리아가 이걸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얼음벌레는 그 박테리아를 긁어먹으면서 살아가죠. 얼음 덩어리 속에서 산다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메탄 얼음이라는 극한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한 생명체입니다. 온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hydrate가 불안정해지는데 얼음벌레는 그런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살아갑니다. 덩어리 주변에서는 메탄 기포가 올라오는 모습도 관찰됩니다. 투명한 hydrate 관 안에 갇혀서 올라가는 기포도 있죠. 메탄이 해저에서 방출되면서 주변의 차가운 물과 만나 hydrate 껍질을 형성하는 겁니다. 그 안에 메탄 가스가 갇혀서 마치 풍선처럼 떠오르는 거죠. 물고기 떼가 이 기포 주변을 맴돌고 말미잘이나 불가사리도 모여듭니다. 이천십일 년 몬터레이만 수족관 연구소 과학자들이 촬영한 영상에는 재미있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심해 게 한 마리가 메탄 기포를 먹이로 착각하고 다가갔는데 기포가 개의 집게발과 입 주변에 닿자마자 얼어붙어 버린 겁니다. 개의 입이 고체 hydrate로 뒤덮여서 마치 우유 수염처럼 보였죠. 개는 잠시 당황한 듯 움직임을 멈췄다가 다시 헤엄쳐 나갔습니다. 메탄 hydrate가 얼마나 빠르게 형성되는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냉수 용출대를 발견하면 바닥 전체가 생명으로 덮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바티모디올루스 홍합입니다. 이 홍합은 화학합성 생태계에만 산사는 종이거든요. 해저 바닥을 완전히 뒤덮을 정도로 빽빽하게 모여 삽니다. 한 평방미터당 수백 개체가 모여있는 경우도 흔하죠. 이 홍합이 이렇게 번성하는 이유는 미생물과 공생하기 때문입니다. 아가미 안에 박테리아를 키우면서 그들이 만드는 영양분을 직접 받아먹는 거죠. 홍합의 아가미는 일반적인 홍합보다 훨씬 큽니다. 박테리아를 수용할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박테리아는 황화수소나 메탄을 이용해서 유기물을 합성하고 홍합은 그 유기물을 흡수합니다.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완벽한 공생관계입니다. 홍합 군락은 다른 생명체들에게도 중요한 터전이 됩니다. 복족류나 다모류 같은 초식 동물이 홍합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표면에 붙은 박테리아나 유기물을 먹습니다. 새우나 스커트 랍스터 같은 청소부들은 홍합이 만든 찌꺼기를 주워 먹죠. 죽은 홍합이나 배설물도 이들에게는 중요한 영양원입니다. 홍합 군락 사이 틈새에는 또 다른 생명체가 숨어 있습니다. 예티 크랩입니다. 열수 분출공에도 예티 크랩이 있긴 한데 냉수 용출대에 사는 종은 다릅니다. 하지만 먹이를 얻는 방식은 비슷하죠. 긴 털로 덮인 집게발을 가지고 있는데 이 털 사이에 박테리아를 키웁니다. 황화물이 새어나오는 곳에 집게발을 흔들면서 박테리아가 자라도록 돕고 그 박테리아를 먹고 사는 겁니다. 일종의 농사를 짓는 셈이죠. 집게발을 계속 움직이면서 박테리아가 황화물에 접근할 수 있게 도와주고 충분히 자라면 털을 입으로 가져가서 박테리아를 긁어먹습니다.
이렇게 풍부한 생명체가 모이면 포식자도 따라옵니다. 문어, 물고기, 큰 게 같은 동물들이 먹이사슬의 정점을 차지하죠. 이들은 화학합성 에너지를 직접 이용하지는 못하지만 그 에너지로 살아가는 생명체들을 잡아먹으면서 혜택을 누립니다. 냉수 용출대는 이렇게 완전한 먹이사슬을 형성합니다. 흥미로운 건 이 생태계가 기후 조절에도 기여한다는 사실입니다. 냉수 용출대의 생명체들은 메탄을 대량으로 소비합니다. 메탄은 이산화탄소보다 훨씬 강력한 온실가스거든요. 같은 양이 대기 중에 있을 때 지구 온난화에 미치는 영향이 이산화탄소의 이십 배가 넘습니다. 해저에서 올라오는 메탄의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생물들이 먹어치워서 대기로 올라가지 못하게 막습니다. 이걸 저서 필터라고 부릅니다. 해저 생물이 필터 역할을 하면서 온실가스를 걸러내는 거죠. 만약 이 생태계가 없다면 훨씬 많은 메탄이 대기로 방출될 겁니다. 심해 생명체가 지구 기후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보지 못하는 깊은 바다 밑에서 지구를 위한 중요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진흙 화산은 메탄가스와 뜨거운 진흙이 해저 일 킬로미터 아래에서 솟아오르면서 만들어집니다. 폭발하듯 분출되면서 진흙이 쌓여 원뿔 모양을 이루는 거죠. 분출은 연속적이지 않고 주기적으로 일어납니다. 때로는 수십 년 동안 조용하다가 갑자기 폭발하기도 하죠. 지름이 몇 킬로미터에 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흙 화산은 냉수 용출대 중에서 가장 척박한 환경입니다. 부드러운 진흙이 계속 흐르기 때문에 생물이 정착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화산 가장자리, 분출이 덜한 지역에는 박테리아 매트나 관벌레 군락이 자리 잡기도 합니다. 진흙의 움직임이 느려지는 지점에서는 생명이 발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관벌레는 뿌리를 깊게 내리기 때문에 진흙이 천천히 움직여도 버틸 수 있죠. 수심 삼천 미터 아래 멕시코만의 또 다른 지역에서는 해저 바닥이 아스팔트로 덮여 있는 곳이 발견됐습니다. 아스팔트 용출대입니다. 깊은 곳에 있던 석유 퇴적층에서 탄화수소가 새어나왔는데 가벼운 성분은 위로 올라가고 무거운 성분만 바닥에 남아서 굳어버린 겁니다. 마치 식은 용암지대 같은 풍경이 펼쳐지죠. 검은 아스팔트가 해저를 뒤덮고 있는 모습은 다른 냉수 용출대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줍니다. 살기 힘들어 보이는 환경이지만 이곳에도 독특한 생명체들이 적응해서 살고 있습니다. 아스팔트 자체가 탄화수소 덩어리이기 때문에 화학합성 박테리아에게는 풍부한 에너지원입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멕시코만 수심 천구백 미터 지점에서 소나 탐지로 큰 구조물이 발견됐습니다. 크기가 상당해서 침몰한 난파선으로 추정됐죠. 연구팀이 무인 잠수정을 보냈는데 그곳에는 난파선이 아니라 거대한 구조물이 있었습니다.
꽃처럼 펼쳐진 형태였는데 나중에 타르 백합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건 아스팔트가 해저 깊은 곳에서 밀려 올라와 만들어진 겁니다. 끈적끈적한 탄화수소 덩어리가 깊은 저장소에서 짜내지듯 나오면서 밧줄처럼 굽고 흘러서 꽃잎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압력 때문에 계속 밀려 올라오다가 바닷물과 만나면서 굳기 시작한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단단하고 부서지기 쉬운 상태가 됐습니다. 휘발성이 높은 성분이 녹아 없어지면서 꽃잎은 점점 쪼그라들고 균열이 생깁니다. 그 틈으로 박테리아가 들어와 정착하면서 석유를 이용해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 타르 덩어리는 딱딱한 표면을 제공하기 때문에 말미잘이나 산호가 달라붙고 관벌레가 균열 사이에 자리를 잡습니다. 국지적인 화학 합성 낙원이 되는 거죠. 생명은 정말 어떤 환경에서든 길을 찾아냅니다. 또 다른 형태로 염수 웅덩이가 있습니다. 소금층이 다른 퇴적물 아래 묻히면 소금이 더 가볍기 때문에 위로 밀고 올라갑니다. 이 과정을 염류 접안작용이라고 부르는데 소금돔이나 기둥 같은 수직 구조를 만듭니다. 일부 소금이 녹아 흘러들어가면 밀도가 높고 산소가 없으며 염분 농도가 극도로 높은 호수가 만들어집니다. 바로 염수 웅덩이죠. 염수 웅덩이는 보통 바닷물보다 다섯 배나 짜고 메탄이 녹아있기 때문에 냉수 용출대와 겹칩니다. 화학합성 생명체가 번성할 수 있는 조건이죠. 하지만 염수 웅덩이가 다른 냉수 용출대와 다른 점은 생명체의 분포입니다. 염수 자체는 독성이 있어서 생물이 그 안에서는 살 수 없거든요. 밀도가 너무 높아서 보통 생물의 세포가 견딜 수 없습니다. 산소도 거의 없고요. 오직 호수 가장자리에만 생명체가 모입니다. 홍합 군락이 웅덩이를 둘러싸고 오 미터 폭의 고리를 만듭니다. 이 폭은 정말 정확합니다. 염수에 더 가까이 가면 독성 쇼크로 죽고 너무 멀리 떨어지면 아가미 속 공생 박테리아가 필요한 화합물을 얻지 못해 굶어 죽습니다. 정확히 그 경계선에 모여 사는 거죠. 생존 강한 영역이 아주 좁은 겁니다. 몇 미터만 벗어나도 생존이 불가능한 환경이죠. 냉수 용출대는 열수 분출공처럼 고립돼 있습니다. 심해 바닥에 섬처럼 흩어져 있죠. 대륙 가장자리를 따라 군데군데 존재합니다. 한 용출대에서 다른 용출대까지 거리가 수십 킬로미터에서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기도 합니다. 생물들이 서로 다른 용출대 사이를 오가며 유전자를 교환하기는 하지만 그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한 곳에서 용출이 계속되는 기간은 제한돼 있습니다. 냉수 용출대가 어떻게 끝나는지 이해하려면 퇴적물 속 메탄 산화 과정을 다시 봐야 합니다. 메탄이 산화되면서 황화수소가 만들어질 때 중탄산 이온도 함께 생성됩니다. 이 중탄산 이온이 바닷물 속 칼슘과 반응해서 탄산칼슘을 만듭니다.
바로 생물학적 암석이죠. 이게 탄산염 암초나 해저에서 솟아오른 거대한 암석 기둥, 첨탑을 만드는 원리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구조물이 점점 커지고 생명체와 미생물 군락을 지탱하다가 결국 용출구를 완전히 막아버립니다. 자기 파괴적인 과정이죠. 생명활동 자체가 결국 그 생명의 터전을 없애버리는 겁니다. 대서양 일부 지역의 탄산염 암초 크기를 보면 용출이 약 일만 오천 년 동안 지속됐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인류 문명의 역사보다 긴 시간 동안 같은 자리에서 생명이 번성했던 거죠. 이런 자기 파괴적인 과정 때문에 일부 냉수 용출대에서는 생태적 천이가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박테리아가 도착해서 박테리아 매트를 형성합니다. 메탄과 황화물이 풍부하게 나오는 초기 단계죠. 그 다음 홍합 군락이 용출구 근처에 자리 잡고 관련된 생물들도 모여듭니다. 새우나 게, 복족류 같은 동물들이 홍합 주변에 정착하면서 복잡한 생태계가 만들어집니다. 탄산염 구조물이 생기면서 관벌레가 정착하고 홍합과 함께 삽니다. 이 시기가 가장 생명이 풍부한 단계입니다. 용출이 멈추면 홍합 군락은 굶어 죽습니다. 아가미 속 박테리아가 필요한 화합물을 더 이상 얻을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관벌레는 조금 더 버팁니다. 뿌리를 깊이 내려서 직접 황화물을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죠. 탄산염층 아래로 뿌리를 뻗어서 마지막 남은 황화물까지 흡수합니다. 탄산염 덮개가 너무 커져서 관벌레조차 황화물에 접근할 수 없게 되면 모든 생명이 사라집니다. 그저 생명 없는 암석 덩어리만 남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관벌레가 죽고 나면 돌산호가 들어와 자리를 잡습니다. 산호와 다른 고착성 동물들은 이 암석 구조물을 중요한 부착점으로 이용합니다. 심해 평원의 부드러운 진흙 속에서 딱딱한 표면은 귀하거든요. 심해 산호 군락이 보이는 곳은 수백 년 전 냉수 용출되었던 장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명의 순환이 이어지는 겁니다. 화학합성 생태계가 사라진 자리에 여과 섭식자들의 세계가 펼쳐지는 거죠. 결국 냉수 용출대는 심해에서 생명이 에너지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식을 보여주는 독특한 서식지입니다. 고대 탄화수소 퇴적층에서 새어나오는 아스팔트 카펫부터 폭발하는 진흙 화산, 독성이 가득한 염수 호수까지 이 지역들은 적응의 한계를 시험합니다. 동시에 심해 생태계가 기후 조절에 얼마나 중요한지도 보여줍니다. 메탄 같은 강력한 온실가스를 걸러내는 저서 필터 역할을 하거든요. 멀리 떨어져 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심해 생물들은 지구 전체 생태계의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심해에 사는 해파리와 자포동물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내며 떠다니는 그들의 생존 전략과 독특한 생태를 살펴볼 예정입니다.